자, 이번에는 activity 단위에서의 계획 및 실적 진도율. Beeliner에서는 일별로 실적 및 계획 진도율을 쭉 보여줍니다. 어, activity 단위에서 말이죠. 자, 그걸 이제 우리가 어, 보려면, 자, 여기 지금 음, 아파트 데모 어, 여기서 한번 어, activity 하나를 어, 선택을 해서 그거에 한번 진도율을, 일별 진도율을 한번 보죠. 자, 세대 도장 activity를 한번 봅시다. 요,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고 아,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쭉 내려가 보면 activity 진도가 있어요. 요걸 누르면 이 activity 세대 도장의 아, 진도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거는 어, 실적을 입력했을 때 아, 입력한 날 data date에 Schedule progress와 time percent complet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chedule progress는 세대 도장의 이제 계획 진도율이죠, 그죠? Time percent complete는 실적 진도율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실적을 입력한 날만 보여주는 건데 전체 일별 일별 진도율을 보려면 요 전체 기간 보기를 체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 세대 도장이라는 activity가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칠 일부터 어, 요게 쭉 내려가 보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 일까지 아, 이렇게 어, 전체 이제 기간이 잡히는데 그때 이제 일별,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뭐 이십구 일 이렇게 해서 쭉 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 일까지 schedule progress 어, 계획 진도율이 쭉 나열되죠. 그죠? 그 다음에 time percent complete는 실적 진도율이죠. 그 실적 진도율은 이렇게 는 날, 아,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 일, 그 다음에 쭉 가보면 아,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일, 이때 이제 실적을 입력한 거죠. 아, schedule progress는 일별로 쭉 계산이 됩니다. 자동으로. 자, 그런데 이제 이게 과거에 오 점 이까지는 그냥 아, 이 데이터를 그냥 조회만 할 수 있게끔 돼 있었어요. 실제 이제 아, 우리가 실무를 하다 보면 이 계획 진도율, 일별 계획 진도율이 엑셀로 나오면 그, 그 정보를 가지고 어, 많이 뭐 이제 어, 보고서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분석을 할 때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 점 이까지는 이 계획 진도율이나 이제 실적 진도율, 그 일별 계획 진도율과 실적 진도율이 그냥 요 activity 진도라는 요 팝업 화면에서만 보여지기만 했는데, 자, 이걸 오 점 삼 버전에서는 엑셀 파일로 어, 요 계획 진도율과 아, 그 실적 진도율을 어, 엑셀로 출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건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이제 엑셀 내리기가 있어요. 그죠? 이걸 누르면 돼요. 자, 눌러서 자, 파일 아파트 데모에 이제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별 진도율이니까 일별 작업에 에이 공오공이라는 게 이제 요 activity가 여기에 세대 도장이거든요. 자, 요걸 일별 진도율, 일별 진도율 이렇게 한번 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엑셀 파일로 자동으로 이렇게 그대로 어, 여기 지금 어, activity 진도 팝업 화면에 나와 있는 요 일별 진도율이 그대로 쭉 어, 그죠? data date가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칠 일부터 쭉 돼 있죠. 언제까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 일까지. 자, 그 다음에 schedule progress time percent 어, complete. 자, 물론 이제 cost percent complete, 뭐 actual cost 이런 것들을 다 실적을 입력했다 그러면 이것도 전부 다 아, 출력을 출력이 되는 거죠. 여기 있는 어, 모든 칼럼들이 여기서 나열이 된다 그러면 엑셀 파일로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 이게 이제 activity별 일별 어, 진도율이 엑셀 파일로 출력될 수 있다라는 게 Beeliner 오 점 삼에서 추가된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